아이고 힘들다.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제이플래닛의 루키 지은,
태령, 현정입니다.
네, 방금 저희가 보여드린 보이그룹 메들리 잘 보셨나요?
네, 여러분, 오늘 제가, 아니 저희가 왜 이 자리에 왔는지 다들 아시나요? 모르시겠죠? <laughs> 저희를 혹시 유튜브나 여러 가지 인터넷에서 접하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어, 아마 없으신 분들도 많겠죠? 네, 저희는 제이플레닛 엔터테인먼트 소속 연습생이고요. 저희는 제이플레닛 엔터테인먼트 계정에서 어, 저희의 춤과 여러 가지 컨텐츠들을 보여드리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댓글에서 많은 팬분들께서 어, 직접 보고 싶다, 버스킹은 언제 나와주시냐 이렇게 물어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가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성원에 힘입어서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오늘이 첫 버스킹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설레고 많이 떨리는데요. 저희가 아직 준비한 무대가 많이 남았으니까 자리 떠나지 마시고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그리고 저희가 유튜브, 인스타, 트위터에 제이플래닛이라고 치시면 저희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그 채널 들어가셔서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알림까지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래야 저희가 다음 버스킹까지 할 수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네, 그리고 저희 다음 순서는 이제 개인곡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개인곡 첫 번째 순서는 바로 저희의 리더 현정 언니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제이... 그럴 수 있어요. 저는 제이플레닛 엔터테인먼트의 루키즈 리더 현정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많이 생소하실 텐데 어, 제가 첫 번째 순서를 꾸미게 됐어요. 어, 제가 음, 처음에 가수의 꿈을 가지게 된 게 보아 선배님을 보고 제가 그런 꿈을 키우게 됐었는데 이렇게 버스킹 무대를 서서 여러분한테 처음 저를 보여드릴 수 있을 때 보아 선배님의 무대를 보여드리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보아 선배님의 우먼이라는 곡을 준비했으니까 예쁘게 봐주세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첫 번째 순서를 꾸미게 됐는데 어, 제가 첫 번째인 데는 이유가 있었겠죠? 어, 저는 원래는 댄스 포지션이 아닌데 이 뒤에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은 아주 멋있는 댄스를 여러분들에게 보여줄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 다음에는 저희 루키즈의 청순 러블리를 맡고 있는 태령이입니다. 박수 많이 쳐주세요.
안녕하세요, 태령입니다. 제가 준비한 노래는 이바다 선배님의 드럭라는 곡인데요. 저 예쁘게 봐주세요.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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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eah, yeah. People wanna ask me, baby, why you like him? 어른들 너도 내게 물어 why you like me? Tell me you and I 그가 온대. 난 말없이 내 바닷속에 들어왔다 깊이 들어왔다 깊이 나의 우주 모두 멈춰버려. 너도 느끼는지 혀 끝에서 맴돌아 너의 이름. 천천히 사이좋게 풀려서 조여와 너와 함께 있을 땐 다 잊어버려. Day and night, night and day, deep inside of me, you day and night.
네, 다음 순서는 저희 에너지 뿜뿜 넘치는 지은이의 무대입니다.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루키플래닛 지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 제가 보여드릴 곡은 마리안 힐의 Got It이라는 댄스곡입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우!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저희의 개인 무대가 끝났는데 잘 보셨나요? 네! 아, 소리가 너무 작아요. 잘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앞으로 남은 순서가 아주 많은데요. 저희가 다시 셋이 뭉쳐서 저희 무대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근데 어, 이번에 보여드릴 곡을 설명을 해드리자면 요즘에 가장 핫한 팝스타가 누구 있죠?
아리아나 그란데.
아리아나 그란데요.
아리아나 그란데.
아리아나 그란데요. 네, 아리아나 그란데예요. 저희가 지금 첫 번째로 다시 보여드릴 곡은 아리아나 그란데의 Seven Rings라는 곡이에요. 어, 저희가 멋지게 춰볼 테니까 예쁘게 봐주시고 그 전에 다시 홍보를 한번 해주시죠.
네, 저희 제이플래닛을 유튜브와 인스타, 트위터에 치시면 저희 채널이 나오거든요. 거기 들어가셔서 좋아요와 구독, 알림, 댓글까지 많이 많이 적어주세요.
알리! 네, 꼭이요.
꼭이요. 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감사합니다.
너무 떨려서 손이 다 저리네요, 여러분.
숨 좀 고르겠습니다.
가지 마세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가지 마세요. 빨리 여러분들 많이 지루하시니까 빨리빨리 다음을 진행하도록 합시다.
저희가 다음에 보여드릴 곡은 저희가 또 유튜브 채널에서 보여드렸던 신곡 챌린지라는 컨텐츠를 했었는데요. 거기서 보여드렸던 저희가 정말 좋아하는 아이들 선배님의 세뇨리따와 모모랜드 선배님의 I'm So Hot을 직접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저희 유튜브와 인스타, 트위터에 들어가셔서 저희 제이플래닛을 치시면 저희가 나옵니다. 거기서 좋아요와 구독,
좋아요와
구독, 알림까지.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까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네, 여러분 아직 가지 마세요. 저희가 벌써 마지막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어요, 여러분. <laughs> 저희가 마지막 한 곡만을 남겨두고 있는데, 네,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신곡 챌린지에서 보여드렸던 곡이에요. 저희가 정말 좋아하는 선배님이신 마마무 선배님의 고고 베베 보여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 전에, 인사드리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한 번 더.
인스타와 유튜브, 트위터에 저희 제이플래닛이라고 치시면 저희가 뿅 하고 나오니깐요.
아, 잘 때 생각나겠어요.
거기서 좋아요와 구독, 알림, 댓글까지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지금 저희가 춤추면서 확인해 볼 거예요. 그리고 이거 끝나고 나서도 구독자가 늘었는지 안 늘었는지 저희가 다 확인해 볼 거예요. 아셨죠? 여러분들이 댓글, 좋아요, 구독, 알림 이런 거 많이 눌러주셔야 저희가 다음 버스킹을 또 나올 수 있고, 그러면 저희의 목소리도 지금도 말하고 있지만 노래하는 목소리도 들으실 수 있으니까, 저 정말 노래하고 싶으니까 여러분 댓글에 그런 버스킹 많이 해달라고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곡이니까 더 큰 호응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진짜 신나게 같이 마지막으로 즐겨요, 여러분.
지금까지 제이플레닛 루키 지은, 태령 감사합니다.
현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꼭 눌러주세요. 세 번이나 말씀드렸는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제이플레닛 루키 현정, 지은, 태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네.
찍어주길래 좋아하고 바로 가버리네.
바로 가네. 뭐 없어, 씨.
원래 연습생은 더.